할렐루야. 팔월 이십사일 화요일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육십팔 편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었다고 해서 항상 우리들의 인생이, 우리들의 삶이 항상 행복하고 항상 좋은 일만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신앙생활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처음 맞닥뜨리게 된 질문이 바로 하나님만 믿으면 다 잘 될 줄 알았는데 왜 힘들까라는 거였습니다. 어, 저는 솔직히 이 질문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봉착하게 되는 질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하나님을 잘 믿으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만사형통일 거라고 생각했던 그 삶이 얼마 지나지 않아 그렇지 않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깨닫게 되기 때문인데요. 어, 사실 저도 그때는 몰랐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의 신앙생활의 여정 가운데 때로는 광야도 있고 때로는 원수의 대적도 있다는 사실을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육십팔 편은요. 출애굽에서부터 이 시인의 시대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을 승리로 이끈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이 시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면서 이들이 경험한 것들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보여주시고 행하시고 함께하신 그 모든 시간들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찬양하고 있는 시인 것이죠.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시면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일어나실 때 원수를 연기처럼 흩어버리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것을 바라보며 기뻐하고 찬양한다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가는 그 길을 원수의 대적이 가로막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원수를 흩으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하신다는 것이죠. 실제로 출애굽기에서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나와서 약속의 땅으로 나아갈 때 이방 민족들이 그들을 가로막고 방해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흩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또 오늘 시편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보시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를 이야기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고아와 과부를 도우시는 분이라고, 아, 분이시기 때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일전에도 이야기한 적이 있지만 고아와 과부는 이 사회의 소외계층을 상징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시편 기자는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를 돕는 재판관이라는 것을요. 당시 재판은요, 사실 지금처럼 좀 공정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왕족이나 혹은 좀 더 지위가 있거나 또는 돈이 좀 많은 사람들이 좀 더 그들에게 좀 더 유리하게 이 법이 작용될 수밖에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님이 고아와 과부를 돕는 재판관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이 다른 의미에서 하나님은 약자의 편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있는 자들의 편이지만 우리의 하나님은 약자들의 편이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노예였습니다. 그들은 소외된 계층이었고 억눌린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들의 고역의 소리를 들으시고 이들을 애굽으로부터 구해낸 것이죠. 이 시편 기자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우리들의 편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지나온 시간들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이 시간들을 생각한다면 이들은 하나님을 만나고 쉽지 않은 시간들을 보냈다고 봐야 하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후에 어찌 되었던지 간에 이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 가운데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었죠. 물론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십 년 광야 생활은 결코 이들에게 쉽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약속의 땅에 들어갔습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그렇지 않았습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 지내면서도 이들은 힘든 시간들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시편 기자는 이 모든 시간들을 돌아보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비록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돌아보니 항상 좋은 일만 있던 건 아니었습니다. 괴로운 시간도 있었고 힘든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시간을 돌아보며 묵상을 해보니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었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지금의 자리에 있다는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이 설교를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때론 광야도 있고 원수의 대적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다 잘 될 것 같다고 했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도 말씀드렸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우리에게 항상 기뻐, 기쁜 일만 일어나는 것은 아니죠. 때로는 슬프고 때로는 괴로운 일도 일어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상황 가운데 우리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믿습니다. 시간이 지나 언젠가 저와 여러분도 오늘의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를 구원하시고 항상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자. 우리를 지금까지 이끌어오신 하나님을 찬양하자. 이런 고백을 하는 날이 올 줄 믿습니다. 지나보니 내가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었구나. 다 하나님의 계획이었구나 하고 느끼는 순간이 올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내가 광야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원수의 대적 가운데 있다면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돌보고 이끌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시편의, 오늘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위에 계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지금도 이곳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이 시간을 잘 이겨낼 수 있기를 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때로는 어려움도 있고 고난도 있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지금 이 시간을 잘 이겨낼 수 있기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며 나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며 구하며 나아갈 때 이 시간이 지나고 어느 순간 우리가 뒤를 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셨고 우리를 도와주셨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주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날이 올 줄 믿습니다. 그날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